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네, 빌어서 어, 저희 발언 기회를 또 주신 네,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네, 전범기업 아사히글라스 네, 굉장히 네, 많이 들어왔고 뉴스를 통해서도 많이 접해왔던 문제입니다. 네, 이렇게 이 자리에서 함께 저희 대학생들이 또 노동자분들과 함께 연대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네, 저희 앞으로도 네, 노동자 아니면 뭐 모든 우리 국민들이 함께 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드는 길에 저희 대학생들도 함께 연대하고 끝까지 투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대학생들 지난 사월 십육일이었습니다. 네, 지난주 금요일부터 지금까지 칠 일째 일본대사관 앞 이곳 바로 앞에서 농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쉽진 않았습니다. 사월 십육일 두 시였습니다. 저희 일본 방사능 오염수 방류 저지 대학생 긴급 농성단이 발족식을 두 시에 진행했고 그 이후에 바로, 이, 바로 옆에서 농성단을 꾸렸습니다. 하지만 경찰들을 앞세운 일본 정부와 일본 대사관은 끊임없이 저희 대학생들의 기자회견을 가로막고 불법적으로 학생들을 이격조치, 이격조치시키며 계속해서 저희 농성장을 침탈하려 들었습니다. 얼마 전이었습니다. 일본 정부가 일본대사관 앞에서 농성 중인 학생들의 농성장을 빠르게 훼손시키라는 어처구니 없는 제국주의적인, 제국주의적 망동을 펼쳤습니다. 분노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지난 수십 년의 역사, 얼마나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많은 피해를 받아왔습니까? 일제강점기 시절 우리 학생, 청년 노동자들 끌어가서 강제로 노예를 시켰던 강제징용 문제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일본은 이에 대해서 배상 판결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불복하며 이천십구 년 칠월달 우리 정부에 대해서, 대한민국에 대해서 강제적인 경제 침탈을 감행하기까지 했습니다. 여전히 일본의 만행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방사능 오염수 방류 문제, 단순 환경 파괴의 문제에 그치는 게 아니라 전 세계 인류의 평화와 안전, 생명과 존엄을 위협하는 매우 엄중하고 심각한 만행입니다. 그렇기에 지금 당장 저지해야, 저지해야 합니다. 저희 대학생들 단 하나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우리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이 위협받지 않는 그런 당연하고도 상식적인 사회, 모두가 죽지 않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평화로운 세상을 염원하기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저희가 원하는 건 그것뿐입니다. 제국주의 국가 일본 정부로부터 반드시 사죄를 받아내고 더 이상 우리 국민들이 일본 정부에 의해서, 일본의 제국주의적 만행에 의해서 피눈물 흘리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함이 저희 대학생들이 이 자리에 나온 목적입니다. 저희 대학생들 이렇게 어떤 경찰들을 앞세운 방해에도 불구하고 공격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무기한 농성 이어가면서 일본 정부가 우리 국민들 앞에 진정으로 사죄하고 방사능 오염수 유란 방류를 철회할 수 있을 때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투쟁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사월 이십사일 이곳 일본대사관 앞에서 저희 대학생들이 전국 일만 공동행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회 이름은 사월 이십사일은 전범기 찢는 날입니다. 많은 국민분들이 함께 일본의 제국주의적인 만행을 규탄하고 일본 정부의 사죄를 받아낼 수 있도록 함께 이번 주 토요일 사월 이십사일 전국 일만 행동에 함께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곳 일본대사관 주변에서 함께 전범기를 찢으면서 일본 정부를 압박하고 사죄를 할 수 있게끔 모두 함께 투쟁을 펼쳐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대학생들 끝까지 이곳에서 포기하지 않고 농성 이어가며 승리를 쟁취할 것입니다. 함께 지켜봐 주시고 지지해 주시고 목소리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대학생들 노동자분들과 함께도 끝까지 연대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방송한 만큼 동지 여러분들이 일본대사관 앞에 와서 무슨 요구와 이슈를 만들게 왔는지 위원장으로서 몇 가지 사항 당부드리겠습니다. 먼저 경찰 직무상에 부여된 의무를 다하는 건 이해하지만 우리 집회라고 얘기하지 않았고 기자회견인 만큼 빠른 시일 내에 끝날 테니까 경고방송 이제 자중할 것을 요청드리겠습니다. 오늘 모이신 모든 분들께 한 가지 분명히 기억합시다. 오늘은 사월 이십이일 지구의 날입니다. 지구의 날의 의미라는 것은 일본이 원자력 발전소가 무너진 지 꽤 오래됐지만 여전히 방사능이 오염된 물질을 희석시켜서 바다에 내버리면 괜찮다고 얘기하는데, 진짜 괜찮은 물이면 일본 관료들이 다 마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맞습니다! 두 번째, 물 오염수 좀 남겨놨다가 미국 자본에도 아무렇지 않다고 얘기하고 우리도 적절치 않다고 얘기하지 않는 우리 정부의 관료들도 그물 한 컵씩 마시면서 정상회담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자기가 마실 수 없는 물이라는 것을 합리적 판단으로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눈에서 이런 게 벌어지지 않으면 나하고는 상관없겠지 하는 게 아니라고 판단하는 전 세계 이미 후쿠시마 핵발전소 터졌을 때 일차적으로 방사능으로 오염돼서 지구가 아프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봤던 것처럼 하늘은 이미 두 달 동안 긴 장마로 아프다는 표현을 했고 서너 차례 태풍으로서 자기가 몸살을 앓고 있다는 얘기를 지구는 밝힌 바 있고, 인간에게 불가피하지만 경고했지만 계속해서 지구를 괴롭히면 사스를 비롯해서 바이러스가 이제 코로나십구까지 나오는 상황까지 있고, 만약에 지구를 괴롭히는 걸 멈추지 않고 인간의 탐욕으로 계속 양산하겠다고 한다면 더 큰 재앙이 올 것을 경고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고, 그런 뜻이 있는 상황에 맞춰서 최소한 이 지구는 현재 살고 있는 우리가 빌려 쓰고 있고 후손에게 깨끗하게 넘겨줄 수밖에 없는 조건이라고 하는 의미를 담아 지구의 날을 제정한 거로 알고 있습니다. 이 지구의 날 오늘 우리는 일본 대사관 앞에 두 가지 문제를 제기하고자 합니다.
오염수 문제는 근본적인 지구의 아픔을 상징하는 사건이라고 한다면 이미 일제하에 온갖 치욕과 수치를 당했던 우리 민족 앞에 근대와 현대를 내려가면서 이래저래 우리나라에 외국 기업으로 들어와서 온갖 이윤과 착취를 다해놓고 이제 빨대로 꽂을 이윤이 없으니 떠나가는 한국 사년 문제를 짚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당사자가 알알이 맺혀진 한 있는 목소리로 사년 문제를 다시 얘기하겠지만 먹고 튀는데 아무런 제재 조치를 취하지 않는 한국 정부보다 그래도 뻔뻔하게 일본 대사관이라고 우리 앞에 와서 함부로 짓거리는 일본 입장이 한스럽게 짜증없습니다. 또한 첨단산업이라는 이름으로 구미공단에서 이미 십 년 전에 아사히글라스라는 이름으로 또 다른 착취구조를 만들어서 전범기업이 판을 설치고 있는데 노동자들이 이제는 못 살겠다. 쓰레기통에서 정규직이 쓰던 장갑 다시 빨아서 쓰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한에 섞인 목소리로 노동조합을 만들었건만 문자 한 통으로 해지 통보한 지 벌써 육 년이 돼 있습니다. 오염수보다 국가 기업의 이익을 우선하는 두 외국 투기 자본의 국내 노동자들이 특히 온몸으로 저항하고 있는 상황이 두 번째 일본 대사관에 온 이유입니다. 이제 국내든 국외든 비정규직 문제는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 문제로 돼 있습니다. 이천오백만 노동자 중에 약 팔백만 명 정도가 비정규직 노동자들입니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문자 한 통으로 전화 한 통으로 종이 한 장으로 계약 개시당하고 파견 근로가 종료되는 사내하청 노동자, 즉 불법 파견도 억울한데 이 년이 지나도 정규직이 되지 않는 이런 상황에서 언제 잘릴지 모르는 불안한 삶을 이어가고 있는 게 한국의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현실입니다. 이제 우리가 나서는 이유는 분명해졌습니다. 지구의 날에 노조할 권리도 요청하지만 전 인류가 다 같이 함께 살 수 있는 방안을 만들어낸다는 의미에서 일본 후쿠시마 방사능에 오염된 오염수가 이 지구를 더럽히는 일본의 작태에 대해서 분명하게 경고한다는 두 가지 의미를 담아서 금속노조는 일본 대사관에게 엄중하게 항의 서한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부디 우리의 뜻이 왜곡되지 않도록 일본 대사관의 일본 정부의 현명한 판단을 촉구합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라는 입장으로 당차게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